초겨울로 접어든 시기에 정철욱이 대물터로 출조를 한다. 오랜만에 기대감을 가지고 출조를 하였기에 오늘은 과연 어떤 크기의 대물붕어를 상면할 수 있을련지.
안녕하십니까, 정철욱입니다. 아, 제가 개인적 사정으로 낚시를 좀 못 다녔습니다. 뭐 좀 수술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못 다니다가 이제 찬바람이 부는 이 겨울에 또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. 어제 도착을 해서 어제 밤낚시에 어, 삼십일 센티미터 붕어를 하나 잡았고요. 그래서 좀 미련이 남아서 하루 더 해볼까 합니다. 아, 여기는 평지형 저수지고요. 음, 어, 여름에는 뭐 마름이 뒤덮여 있어서 낚시하기가 좀 힘든 곳이죠. 그래서 뭐 봄이나 이렇게 늦가을, 뭐 초겨울, 어, 이때쯤 낚시를 하는 곳인데 물색이 아주 좋습니다. 어, 수심은 일 미터 한 삼십, 오십 정도 나오고, 저는 지금 중류권에 앉아서, 어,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밤에 기대하는 대물을 만날 수 있을련지 또 기대감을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꾼은 붕어로 말한다. 시작합니다. 낚싯대는 총 열네 대를 설치를 했습니다. 사공사이, 사육사팔, 오일, 오삼, 오육, 예, 이런 데 순으로, 자, 사공까지. 자, 총 열네 대를 편성을 했고요. 미끼는 옥수수하고, 예, 떡밥을 번갈아 가면서 좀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이제, 어, 케미를 끼웠습니다. 이제 밤낚시를 시작할 시간이 되었네요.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사 분이 여섯 시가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오후에 바람이 좀 불더니 이제 좀 잠잠해지고 기온은 계속 좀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. 어, 미끼는 긴 데는 옥수수, 어, 짧은 데는 좀 떡밥 위주로 좀 병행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음, 아직까지 뭐 오후에 잠시 낚시를 좀 해봤지만은 뭐 찜 이동은 없었고, 어, 블루길도 달라들지 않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이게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. 음. 아무튼 어, 내일 아침까지 밤을 좀 지새우면서 어, 대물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밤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 분이 돼가고 있습니다. 아, 이렇다 할 입질도 없고, 어, 찌가 물속에 뿌리를 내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날씨가 좀 꽤 춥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음, 난로와 난로를 켜고 좀 버티고 있는데요. 뭔가 한 마리가 꼭 나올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드는데, 뭐 잡어 입질도 없으니 참 난감합니다. 아, 이거 참 시간은 계속 지나가는데 음, 큰 거 하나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밤낚시에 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 이러면은 뭐 아침 새벽 새벽 타이밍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음, 좀 새벽이나 아침을 기대해야 되지 않나 하는, 음, 그런 생각이 자꾸 드네요. 아무튼 어, 어렵지만 또 어려움 속에서 나오는 대물 한 마리가 있다면 얼마나 반갑겠습니까? 그런 반가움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합니다. 자, 그럼 쭉 계속 한번, 어, 아침까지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이 되었지만 밤에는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. 아, 좀 아쉬움이 크지만 일단은 날씨도 좋고, 음, 그래서 지금 아침 낚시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기다리면서, 어, 아침장을 한번 봐볼까 합니다.
밤을 꼬박 지새웠지만 전혀 입질이 없이 아침을 맞이한 정철욱. 피곤은 하지만 대물 상면의 기회를 위해 아침 낚시에 집중을 한다. 기다림의 결과물이 나올련지.
으쌰! 한 마리 나온다! 우! 오케이! 그렇지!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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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우싸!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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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오라차! 그렇지! 길고 기다렸던 시간에, 어이구!
빵 좋은 녀석이 하나 나왔습니다. 이야, 빵은 완전 사자 빵인데, 이야, 참. 일단 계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일 점 오가 나오네요. 빵은 진짜, 이야, 그냥 거대한데 빵만 좋습니다. 이야, 그래도 이 겨울에 월척 붕어를 또 잡았다는 게 이 한겨울 저수지에서 참 나와준 것이 정말 고마울 뿐입니다. 자, 삼십일 점 오 센티미터 붕어입니다. 자, 하룻밤 낚시를 끝냈습니다. 어, 아침에 한 마리가 나오고 이제 더 이상 나오지가 않습니다. 이 한겨울에 저수지에서 낚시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, 어, 대물 상면할 확률이 크지는 않습니다. 어, 근데 그 대물을 기다리는 그 시간이 즐겁고 또 붕어를 상면하는 자체가 기쁨이기 때문에 이렇게 낚시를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. 낚시는 경험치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저는 또 하나의 경험을 가지고 또 출조 노트에 또 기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잡은 붕어는 방생을 해주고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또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추운 겨울에 대물터로 출조를 한 정철욱은 기대했던 대물은 상면을 하지 못하였으나 월척붕어를 만난 것으로 만족을 하며 철수를 한다. 다음에 대물 상면의 꿈을 꾸며 정철욱은 또다시 출조를 할 것이다. 인생붕어를 만나기 위해.
밤을 꼬박 지새웠지만 전혀 입질이 없이 아침을 맞이한 정철욱. 피곤은 하지만 대물 상면의 기회를 위해 아침 낚시에 집중을 한다. 기다림의 결과물이 나올련지.